할렐루야, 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책같이 읽어요 시간이죠. 신앙철학, 매일같이 한 개, 두 개의 철학을 확실하게 우리가 무장하면 정말로 어느 순간에는 변화된 저희들의 모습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떤 철학으로 저희들을 무장시켜 줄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수사랑. 선생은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신앙을 열심히 했습니다. 나는 실천에 아주 강했습니다. 나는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나는 원수를 사랑했습니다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사실 큰 일을 해야 하는데 내 앞에는 원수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환상 가운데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네가 원수를 사랑치 않으면 이 사명을 못한다. 이 사명의 일조일항은 하늘 앞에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다. 너에게는 원수가 많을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원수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선생이 원수를 사랑하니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크고도 큰 일이다. 그것은 성자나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런 일을 했는데 내가 어찌 그 소원을 안 이뤄주겠느냐. 그 상으로 이뤄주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비하게 원수를 통해서 이뤄지게 세상을 기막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네, 정말 그렇게 살고 싶네요. 자, 두 번째 마지막입니다. 나도 살고 너도 살자. 내가 월남전에 갔을 때도 나도 살고 너도 살자라는 최대의 철학으로 극적으로 살아난 일이 많았습니다. 한 번은 막다른 골목에서 적군을 만났습니다. 그때 내가 적군에게 총을 쏘더라도 적군이 금방 죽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도 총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적군을 살렸더니 나도 살게 되었습니다. 전쟁터에서 겪고 얻은 이 깨달음은 내 평생 동안 생활 가운데 써먹을 작정입니다. 아무리 막다른 골목에 다다라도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멘. 너무 찔리는 말씀이네요. 이 말씀 실천하기 참 어려운데 한번 또 도전하면서 멋진 변화된 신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볼 거죠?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